안녕하세요, 오리씨입니다. 오늘은 로즈 브라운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과 함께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할게요. 스킨케어를 모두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미스트를 뿌려서 촉촉하게 해줄게요. 세잔느 makeup 베이스 핑크 베이스를 발라볼게요. 노란기를 잡아줌으로써 얼굴이 좀 더 환해 보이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겔랑의 블랑드 펄 파운데이션입니다. 색상이 좀 진해서 잘 안 쓰게 됐었는데요. 얼굴 전체에 발라주거나 이렇게 바르었을 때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세잔느 쉐딩 스틱입니다. 눈가에 유분기를 잡아준 후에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 아콘 컬러로 약간은 붉은기가 나는 듯한 아이브로우를 만들어줄게요. 한 올 한 올 심어주듯이 그려보겠습니다. 눈썹 정리를 잘못해서 삐딱한데 오리씨도 사람이니까 <laughs> 이해해 주실 수 있죠? 스크럽 브러쉬로 눈썹 결을 정리해 줄게요. 세잔느 스틱 블러셔 2호입니다. 핑크기가 가득한데요. 아이섀도우 베이스로, 아이 베이스로 사용해 볼게요. 블러셔로도 사용하는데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직접 발랐을 때가 좀 더 예뻐요. 은근하게 올라오는 붉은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놓은 다음에 쿠션을 올릴 겁니다. 디올 스노우 케이스에 드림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 10호 컬러라 안쪽에만 바를게요. 시세이도 뷰러로 꼼꼼하게 찝어주겠습니다. 위아래 다 찝어줄게요. 마스카라 픽서로 픽서를 해준 다음에 키스미 부펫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로 점막만 채우겠습니다. 맥 아이섀도우 멀치를 바를 건데요. 붉은기 나는 브라운이기 때문에 딱 오리씨가 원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소프트 브라운과 믹스해서 조금 더 영역을 넓혀가면서 점점 점점 포인트를 줄 텐데요. 갑자기 확 주면 너무나도 부자연스러울 수 있고 깜짝 놀랄 수 있죠. 초보자분들은 조금 조금씩 영역을 넓혀가세요. 눈 아래 언더에는 소프트 브라운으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좀 어색해 보이는 듯 한데요. 멀리서 봤을 때는 음영을 살짝 넣은 붉은기가 스스하게 예뻐요. 멀치 컬러로 뒤에 포인트를 줘서 눈을 좀 더 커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오늘은 블랙 컬러예요. 브라운으로 모두 발랐는데 거기에 브라운 마스카라 하면 조금 심심할 것 같죠? under에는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키튼 카르마를 발랐는데 처음에는 너무너무너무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많이 발랐더니 과하네요. 20번 레드 페퍼입니다. 이 컬러는 red가 좀 많이 있는 고추장 립스틱이라고 하죠. 왠지 모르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느낌이었더니 맥의 칠리랑 느낌이 비슷하네요. 21호 레드 소울입니다. 레드 소울 컬러는 red와 브라운, 오렌지가 mix되어 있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제품하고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20호 레드 페퍼는 조금 더 진합니다. 댄디 코랄입니다. 댄디 코랄 같은 경우에는 mlbb, 약간은 좀 다운돼 있는 mlbb 느낌이 제대로 느껴지시나요? 실제로 조금 더 형광기가 있어요. 브릭 로즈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로즈 브라운 메이크업의 주인공이죠. 브릭 로즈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가 조금 들어가 있고 브라운 베이지 같은 느낌인데 입술이 좀 붉은기가 많은 사람은 그 느낌이 잘 어우러지면서 너무 색상이 예뻐요. 요 자체만으로도 엄청 예쁜데 이런 컬러 잘 안 바르다가 요즘 다시 바르니까 너무 예뻐요. 이것만 바르면 부담스럽다 하면 레드 소울이나 레드 페퍼 20호, 21호를 함께 mix해서 발라주면 정말 예쁜 컬러가 돼요. 넥타 코랄입니다. coral인데 약간 요것도 형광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 느낌이 어떻게 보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5 로지 실크입니다. 이 제품은 로즈 핑크랑 좀 비슷하긴 한데요. 은근히 rose 느낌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에러가 나서 다 넣지 못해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신경 쓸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